가성비 청소 끝판왕 로봇 청소기와 창문 닦기의 2박 3일 대여 후기입니다. 먼지 청소와 창문 청소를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던 놀라운 경험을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바움 로봇 청소기 M210 프리미엄으로 깨끗한 집을 만나보세요. 흡입 청소에 특화된 똑똑한 로봇 청소기가 21만 9천원에 당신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 편리한 물분사 창문 청소 로봇을 만나보세요. 2박 3일 동안 아파트 베란다 유리창을 깨끗하게 청소할 기회 29,900원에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드리미 L10 Prime 로봇 청소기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로봇 청소기를 44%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꼼꼼한 청소는 물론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파워가드 윈클봇 울트라 로봇 청소기로 깨끗한 창문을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창문 청소를 돕는 똑똑한 로봇 PWB-U570 화이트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맑은 시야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HU LULU 로봇 청소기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스마트 기능과 간편한 사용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41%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고 쾌적한 공간.